자, 경기 시작됩니다. 멋진 한판 승부가 이제 펼쳐지겠습니다.
아, 왠지 분위기가 오늘 엄청난 경기 나올 것 같아요.
알론소, 토레스가 움직입니다. 아, 이런 태클도 판단력이거든요.
어우, 뚫리지 않죠?
공 잡는 코만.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잉글랜드의 공격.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양 팀의 전력차 분명히 양 팀 감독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선수들을 어떻게 부리느냐, 용병술에서 또 어떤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는 역시 감독의 몫이 크죠? 전력차를 극복할 수 있는 묘수가 필요합니다.
차비 받아줍니다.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차비 에르난데스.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아, 정말 이 키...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아, 좋은 위치 태클이에요. 공격 기회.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두 선수 공 따내기 위해서 치열하게 몸싸움합니다. 공 잡는 부스케츠. 플로리넬 코만. 알리벡.
자, 크로스 가야죠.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니콜라이 스탄치우. 어림없죠? 네, 골키퍼가 쉽게 잡아냅니다. 애슐리 콜 크로스 기회.
오, 이거 좋습니다.
골키퍼를 보고 때린 것 같아요.
In added time.
헤딩 패스. 차비입니다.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now is number eighteen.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자, 어떤 전술 변화를 시도하게 될지요? 라즈반 마린. 살짝 띄웠습니다만 낮았습니다.
아, 살짝 찍어 올리면서 창의적인 패스 시도 좋았습니다.
실패입니다. 부스케츠인데요. 아, 지금 태클 좋네요.
어우, 태클 능력 훌륭합니다.
로빙 패스 넘 좋은 기회. 키퍼 다이빙에서 공 잡아냅니다. 니콜라이 스탄치우. 아, 슈팅 기회. 측면 플레이를 노려봤습니다만 태클에 당했습니다. 패스를 받는 슛돌이 이강인. 이강인 선수의 탁월한 탈압박 능력 오늘도 보고 싶습니다.
네, 그만큼 뭐 탈압박하는 최고의 테크닉을 보유하고 있고 센스 또한 최고입니다.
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시야를 확보하며 공 받는 이강인. 언제나 탄성이 나오게 하는 슛돌이 이강인 선수.
네, 정말 한국 최고의 기대주죠.
좋은 기회. 득점합니다. 잉글랜드의 골입니다. 기가 막히게 감아찼습니다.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아, 정말 기술적인 슈팅이 터졌습니다.
Goal for England in the sixty-eighth minute, number
얼마나 연습을 했을까요?
마침내 많은 관중이 기다렸던 선제골이 후반전 들어와서 터집니다.
eighteen, Xavi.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니콜라이 스탄치우. 마크맨 제쳐냈어요. 아, 와이드 포지션에선 이런 태클이 필요하죠. 호날두에게 공 건넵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적절한 패스로 계속 이어가려 했습니다만 결국 끊기고 맙니다. 공 잡는 코만. 다시 넘겨줍니다. 플로리넬 코만. 알론소. 열렸습니다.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예상대로 두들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갑니다.
네, 역시 예상대로 전력차가 드러나고 있어요.
Goal for England. In the eighty-third minute, number twelve, Cristiano
어, 공격진들의 파괴력 비교가 됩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Ronaldo.
이 대 영입니다. 자, 넘겨받았습니다. 이강인, 알론소, 스탄치우입니다. 데니스 알리벡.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좋은 기회, 슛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골키퍼가 악몽 같은 순간을 또 한 번 맞이합니다. 자, 기량 점검이 필요하겠는데요.
Goal for England. In the ninetieth minute, number twelve, Cristiano
아, 정말 좋은 타이밍에서 나온 추가골.
휘슬 울렸습니다.
Ronaldo.